당신이 진정 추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모두는 스스로에 대해 바꾸고 싶은 점을 가지고 있다. 돈을 더 벌고 싶고 특정 기술을 가지고 싶으며 멋진 로맨스 등 다양한 목표가 있을 수 있으며 이를 성취하기 위해 현재 자신의 상태를 확인하고 목표를 만들고 변화를 준다. 이것은 결국 자신의 행복을 위한 것이다. 어떻게 살고 싶은가? 자신의 미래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은 의욕을 키워주며 기대감을 형성해주고 목표를 잘 나아갈 수 있게 도와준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누리고 있다고 떠올려보라. 어떤가? 그리고 부정적인 미래도 떠올려보자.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하고 헛되이 시간을 보낸 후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떠올려본다. 이번엔 어떤 기분이 드는가? 자, 그럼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자. 내일 당장 자고 일어나니 영화처럼 기적이 일어나 하룻밤 만에 원하는 자신의 모습, 당신이 진정 개선하고 싶었던 점들이 이루어졌다. 다 바뀌어버린 것이다. 당신이 이전과 다른 점은 무엇이고 어떤 기분이 느껴지는지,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현재 하고 있는 행동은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어떤 기분이 드는가? 이를 상상해봄으로써 당신은 성공했을 때의 모습을 실질적으로 정립할 수 있게 도와줄 것이다. 그럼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와서 상상을 바탕으로 이제 실제 목표를 함께 세워보자. 삼 편에서 계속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 좀.
명언명언TV.